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머리가 완전 뻗치고. 젖은 모발에다가 소량 도포해주신 다음에 머리를 말렸을 때 어 진짜 확실히 뻗침이 덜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다슈 웨트 컬크림은 한 젖은 머리의 팔십 퍼센트 정도 연출을 시켜줍니다. 완전 젖은 느낌이 나진 않아요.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옆집 동네형의 야매뷰티 티벳동생입니다. 어, 날이 굉장히 많이 더워졌죠? 왜 이렇게 빙구 같지? 자, 오늘 리뷰할 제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얘는 다슈 데일리 내추럴 헤어크림, 얘는 다슈 데일리 웨트 컬크림. 네, 그렇습니다. 헤어스타일링 제품인데 리뷰하기에 앞서서 헤어 오일, 헤어 세럼, 헤어 에센스, 헤어 크림, 컬크림 너무 종류가 많죠. 제가 오늘 이 헤어스타일링 제품들을 딱 총정리해드릴게요. 이거는 꼭 듣고 가세요 여러분. 진짜 중요한 내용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헤어 에센스, 헤어 세럼, 헤어 크림 요거를 나누는 기준은 저희 그냥 평소에 바르는 그 크림, 에센스, 세럼 요거랑 똑같습니다. 그냥 점도의 차이? 그래서 헤어 제품들은 너무 이름에 집착하시지 않으셔도 돼요. 여기서는 헤어 에센스로 통칭을 하겠습니다. 크게 봤을 때 오일 타입 에센스, 크림형 타입 에센스 요렇게 두 개밖에 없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머리 말리기 전에 젖은 머리일 때는 크림 타입 에센스, 특히 수분 베이스로 이루어진 크림 타입 에센스를 바르시면 되는 거고 모질에 상관없이 머리를 말리시고 나서는 생머리나 직모이신 분들이 머릿결을 개선시키고 싶을 때는 오일 타입 에센스, 펌을 했거나 웨이브를 했거나 컬이 좀 많으신 분들이어서 머리가 자주 뻗치신다, 요 컬링용으로 나온 크림 타입 에센스를 바르시면 되는 겁니다. 컬크림은 선택적으로 젖은 모발에 바르셔도 되기는 해요. 자, 이렇게 보니까 헤어 제품 진짜 별거 없죠? 이 상태로 바로 리뷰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다슈 측에서 요번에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기프트로 보내주셨습니다. 한 이 주 동안 저 혼자 써보고 괜찮은 것 같아서 리뷰 남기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죠. 얘가 아까 말씀드린 수분 베이스의 크림 타입 에센스입니다. 그리고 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크림 타입 에센스인데 컬링용으로 나온 컬크림이에요. 자, 첫 번째로 다슈 데일리 내추럴 헤어크림입니다. 아, 이거 진짜 물건입니다 여러분. 제가 요번에 더워가지고 머리를 이렇게 짧게 잘랐는데 머리를 짧게 자르기 전에 드라이를 했을 때 이렇게 막 말리면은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머리가 완전 뻗치고. 근데 그럴 때 다슈 데일리 내추럴 헤어크림을 젖은 모발에다가 소량 도포해주신 다음에 머리를 말렸을 때 어, 진짜 확실히 뻗침이 덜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 포인트는 양 조절하기가 편했어요. 보통 이런 에센스 좀 많이 바르면은 머리 떡지기 쉽거든요. 근데 얘는 신경 안 써도 그냥 막 발라도 머리가 막 엄청 떡진다는 느낌이 안 들었어요. 그리고 수분 베이스이기 때문에 어차피 자연스러운 모발 흐름 정리 용도로만 쓰는 거기 때문에 반곱슬, 곱슬, 생머리 이런 모질에 상관없이 모든 분들한테 다 잘 맞으실 거예요. 젖은 머리일 때 도포하시면 됩니다.
티벳 동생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다슈 데일리 웨트 컬크림. 제형이 조금 특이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크림은 크림인데 조금 젤 타입에 더 가까운 컬링 에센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얘는 젖은 모발보다 드라이한 머리에 조금 더 효과적이고, 젖은 모발일 때 얘 바르고 한번 드라이를 했다가 머리가 완전 떡진 경험이 있습니다. 얘는 반드시 드라이한 후에 사용하세요. 제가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이 아모스 컬크림에 비해서 얘는 조금 더 그냥 컬크림에 왁스기가 조금 더 많이 낀 것 같아요. 끈적거리는 젤이 조금 더 많이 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제가 전에 젖은 머리 할 때 가장 좋은 게 헤어 무스 폼이라고 말씀드렸죠.
전에 보여드렸던 그 갸스비의 헤어 무스 폼이 젖은머리 연출에 한 백 퍼센트 퍼포먼스를 보이면은 다슈 웨트 컬크림은 한 젖은 머리의 팔십 퍼센트 정도 연출을 시켜줍니다. 완전 젖은 느낌이 나진 않아요. 어쨌든 컬링 에센스인데 이런 젖은 머리를 연출했다는 점에서 컬크림도 바르고 무스도 바르고 이렇게 따로 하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이 웨트 컬크림 추천드립니다. 근데 얘는 좀 많이 바르면 떡집니다. 이 수분 크림 에센스랑 살짝 섞어가지고 사용하시면 조금 컨트롤이 편해요. 그리고 왁스가 아니기 때문에 고정력은 그렇게 세지 않습니다. 얘도 이건 알아두셔야 됩니다.
티벳 동생입니다.
헤어 제품들은 넓게 봤을 때 오일 타입 아니면은 크림 타입 제품들로만 이루어져 있고, 크림 타입 중에서도 이런 수분 베이스가 있고 컬링용으로 나온 것들이 있다. 이것들을 알아봤고, 다슈 내추럴 헤어크림 그리고 다슈 웨트 컬크림 이렇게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두 개 사용 빈도는 저는 요즘 얘는 진짜 거의 매일 바르고 있는 것 같고, 얘는 젖은머리 연출하고 싶을 때 그 헤어 무스 폼이랑 비교했을 때 한 세 번 중에 한 번 정도 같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가볍게 젖은머리 하고 싶은 날 사용한다는 겁니다. 어쨌든 둘 다 괜찮은 제품인 것 같고, 다음에 또 좋은 제품 있으면 리뷰하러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옆집 동네형의 야매뷰티 티벳 동생이었습니다.